지석씨, 나 이제 정말 끝내고 싶어. 모든 게 내 잘못이야. 윤세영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우리 둘이 다시 시작하자. 결혼하자, 세영아. 구지석의 단호한 대답은 숨죽인 어둠을 뚫고 번져갔어요. 절망 끝에 선 윤세영, 그리고 그런 세영을 끝까지 끌어안으려는 구지석. 구지석은 끝까지 윤세영과 함께하겠다는 결혼 제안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들의 앞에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진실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오늘은 윤세영의 자살 암시와 구지석이 그녀의 손을 잡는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콩콩. 뺑소니 범인과 조형사의 대질신문이 시작되자 방 안에 숨막히는 긴장감이 가득 감돌았어요. 최명지는 증거가 제시되어도 끝까지 발뺌했습니다. 나는 그런 짓 한 적 없어요. 누가 나를 모함하는 거예요. 최명지는 입술을 꼭 다문 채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말했지요. 그러나 속으로는 심장이 미친 듯이 뛰고 있었어요. 식은땀이 등줄기를 타고 흘러내렸고 손끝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어요. 당당한 척 얼굴을 굳게 유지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무너져 내릴 듯한 두려움과 초조함이 뒤엉키고 있었지요. 경찰은 날카로운 눈빛으로 최명지를 바라보며 서류를 내밀었어요. 최명지 씨, 조병진 씨와 뺑소니 범인이 대질신문하면서 모든 걸 다 자백했어요. 이쯤 되면 사실을 인정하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경찰이 단호한 목소리로 압박했어요. 이런 식으로 발뺌하시면 오히려 본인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뿐입니다. 아직 기회가 남아있을 때 진실을 말하세요. 그러나 최명지는 입을 굳게 다문 채 고개를 돌렸어요. 신여진과 윤성호는 굳은 표정으로 조사 진행 과정을 듣고 있었어요. 두 사람의 눈빛에는 참을 수 없는 분노와 배신감이 뒤섞여 있었던 거예요. 신여진은 이를 악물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유진이 실종됐던 그날부터 우릴 속여온 거야. 윤성호는 주먹을 꽉 쥐고 고개를 떨구며 이를 악물었어요. 어떻게 사람의 탈을 쓰고 저런 짓을 할 수가 있지? 신여진은 치밀어 오르는 분노를 억누르며 눈을 부릅떴어요. 가족이라고 믿었던 우리가 이런 배신을 당하고도 아무것도 몰랐다니. 유진이를 찾겠다고 20년을 헤맸는데 최명지는 모든 걸 다 알고 있으면서도 오히려 꽁꽁 숨기려고만 했어. 윤성호는 붉어진 눈으로 신여진을 바라보며 결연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이제라도 끝까지 밝혀야 해요. 반드시 죗값을 치르게 해야 해요. 유진이를 위해서라도, 그리고 우리 자신을 위해서라도. 최명지가 체포된 후 윤세영은 불안과 충격에 휩싸인 채 엄마를 면회하러 갔습니다. 마주한 엄마는 여전히 고개를 꼿꼿이 들고 있었어요. 세영은 떨리는 눈으로 엄마를 바라보며 간절하게 물었어요. 엄마 정말이야? 정말 엄마가 그런 짓을 했어? 설마 유진이 뺑소니 엄마가 한 짓 아니지? 아니라고 말해줘. 최명지는 냉정하게 비웃었으며 차가운 눈빛으로 윤세영을 쏘아보며 말했어요. 모든 건 다 내 탓이야. 내가 어릴 때 했던 거짓말, 그게 다 불러온 일이야. 나는 널 위해서였어. 이 모든 게 널 위해서였다고. 윤세영은 숨을 삼키며 고개를 떨궜어요. 목구멍이 꽉 막혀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지요. 자신의 사소한 거짓말 하나가 이렇게 거대한 비극을 불러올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무거운 죄책감이 윤세영의 온몸을 짓눌렀고 눈물은 멈출 줄 모르고 흘러내렸어요. 난 그런 걸 바라지 않았는데 엄마가 나 때문에. 윤세영은 입술을 깨물며 간신히 말했어요. 하지만 최명지는 끝내 동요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세영을 원망하는 듯한 눈빛으로 쏘아봤어요. 반성의 기미조차 없었고 오히려 모든 책임을 세영에게 떠넘기려는 듯 차갑고 냉담한 기운만이 감돌았어요. 윤세영은 그 눈빛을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무너져 내린 채 힘없이 뒷걸음질 쳤어요. 집으로 돌아온 세영은 불 꺼진 방 안에 웅크리고 앉았어요. 머리를 감싸쥐고 중얼거렸어요. 다 내 잘못이야. 나만 아니었으면 엄마도 유진이도. 가슴을 짓누르는 죄책감과 후회가 파도처럼 밀려왔어요. 세영은 몸을 웅크린 채 흐느끼기 시작했어요. 숨을 쉬는 것조차 고통스러웠던 거예요. 왜 그랬을까? 내가 거짓말만 하지 않았더라면. 자신을 끊임없이 책망하며 윤세영은 바닥에 머리를 묻은 채 목 놓아 울었어요. 한참을 울던 세영은 핸드폰을 집어들었어요. 떨리는 손가락으로 번호를 눌렀지만 끝내 전화는 걸지 못하고 문자를 썼어요. 이제야 처음으로 혼자 결정을 내려보려고 해. 문자를 쓰던 손가락이 덜덜 떨렸어요. 세영은 눈을 꾹 감은 채 한참 숨을 고른 뒤 다시 손가락을 움직였어요. 고마웠어. 그리고 미안해. 짧지만 무거운 문자를 완성하고는 핸드폰을 바닥에 떨어뜨렸어요. 전송 버튼을 누르는 그 순간 윤세영은 자신이 마지막 줄을 끊는 느낌을 받았어요. 전송 소리와 함께 세영은 두 무릎을 끌어안고 또다시 오열했어요.
메시지를 받은 구지석은 핸드폰을 든 손이 떨리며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듯한 충격을 받았어요. 세영아, 무슨 소리야? 그는 중얼거리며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머릿속이 새하얘지고 심장은 불규칙하게 뛰었어요. 설마 안 돼, 세영아. 구지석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윤세영의 집으로 달려갔어요. 하지만 집은 비어 있었어요. 불 꺼진 집안은 텅 빈 어둠뿐이었죠. 세영의 따뜻했던 숨결마저 사라진 듯한 쓸쓸함이 집안을 가득 채우고 있었어요. 구지석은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걸었어요. 신호음이 길게 울리던 순간 간신히 연결되었어요. 지석씨, 무서워. 세영의 떨리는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세영아, 어디야? 제발 말해. 호텔이야, 무서워. 지석씨, 지금 와줘. 구지석은 숨이 넘어갈 듯 호텔로 달려갔어요. 복도를 뛰어 방 앞에 선 그는 문을 두드리며 소리쳤어요. 세영아, 나야. 문 열어. 잠시 후 문이 열리고 방 안구석에서 윤세영이 눈물범벅이 된 얼굴로 구지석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본 구지석은 세영의 몰락한 모습을 보는 순간 가슴 깊숙이 안타까움이 밀려왔고 무너진 그녀를 보고 있으니 마음이 미어질 듯 했어요. 주저할 틈도 없이 달려가 윤세영을 끌어안았어요. 괜찮아, 세영아, 괜찮아. 구지석이 조심스럽게 속삭였어요. 세영은 구지석 품에 얼굴을 묻은 채 울부짖었어요. 나 엄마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엄마가 없으면 나라는 사람이 없어. 구지석은 윤세영을 토닥이며 말했어요. 세영아, 내가 잘못한 게 있어도 그게 내 전부는 아니야. 누구나 실수해. 하지만 그걸로 끝나는 건 아니야. 일어설 수 있어. 다시 시작할 수 있어. 윤세영은 고개를 저으며 흐느꼈어요. 모든 게 다 내 탓이야. 나만 아니었으면 모두 이렇게 되지 않았을 거야. 구지석은 세영의 두 손을 꽉 잡으며 진지하게 말했어요. 그의 목소리에는 떨림이 섞여 있었어요. 왜 모든 게 내 탓이야? 세영아, 약한 생각 버려. 엄마 없이도 내 힘으로 충분히 할 수 있어. 내가 얼마나 강한 사람인지 내가 누구보다 잘 알아. 처음엔 무섭겠지만 할 수 있어. 나도 내 옆에 있을 거야. 절대 혼자 두지 않을게. 세영은 주저앉아 끝없이 울었어요. 지석씨, 나 무서워. 윤세영은 떨리는 목소리로 울먹이며 말했어요. 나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구지석은 세영의 손을 꼭 잡은 채 단호한 눈빛으로 대답했어요. 물론이야. 우리 둘이서 다시 시작하자. 세영은 떨리는 손으로 구지석의 손을 꽉 쥐었어요.
고마워, 지석씨. 그날 밤 구지석과 윤세영은 서로를 꼭 끌어안고 한없이 울었어요. 세상은 여전히 차갑고 잔인했지만 두 사람은 서로를 붙잡고 다시 살아가기로 결심했어요. 구지석은 윤세영의 손을 꼭 잡은 채 진심을 담아 속삭였어요. 세영아, 앞으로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네 옆에 있을게. 잡은 내 손 절대 놓치지 않을게. 우리 둘만의 인생을 만들어가자. 우리 미국에 있을 때 생각나. 별거 없이도 너랑 나 둘이 함께 있으니까 괜찮았잖아. 세영아, 우리 그때처럼 다시 시작할 수 있어. 함께 미래를 약속하자. 윤세영은 눈물범벅이 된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두 사람은 조심스럽지만 단단한 마음으로 함께하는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했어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진실이 하나 남아있어요. 두 사람은 가장 잔인한 진실 앞에 서 있다는 사실조차 모른 채 서로의 손을 끝까지 붙잡기로 했던 거예요. 그 진실은 바로 최명지가 구지석 부모님의 차 사고를 사주한 배후였다는 사실입니다. 브레이크를 고장 내도록 지시한 것도 최명지였어요. 그렇다면 윤세영은 구지석 부모님을 죽게 만든 원수의 딸이 되는 거예요. 서로를 의지하며 간신히 버텨왔던 두 사람. 그러나 이제 이 진실을 마주하게 된다면 둘의 운명은 다시 한번 거센 소용돌이에 휘말릴 것입니다. 신데렐라게임, 지금까지 악역들은 집요하게 진실을 감춰왔어요. 그렇게 긴 시간 동안 어둠 속에 묻혀있던 비밀이 드디어 오해를 남겨둔 지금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모두가 이 진실을 알게 된다면 또 한 번 거센 시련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신데렐라게임 마지막까지 드라마리뷰콩콩과 함께 해주실 거죠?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콩콩.